좋습니다.
공격을 하고 스킬 쓰고.
그렇죠, 그렇죠.
잠시만요, 신발끈이 풀렸어요.
이게 뭔데 이게?
아!
감동이에요.
안녕. 보고 있나? 열심히 찾고 있지? 갑자기 사라져버린 구글 플레이 포인트 내가 갖고 있지. <laughs> 잘 들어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너희들이 찾고 있는 구글 플레이 포인트 100만 포인트를 되찾고 싶으면 4명의 구성원을 만들어서 나를 찾아와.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게 좋을걸? 나를 이기기 위해서는 말이지. <laughs>
왔어요.
아니, 왔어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네, 예. 여러분들 지금 놀러 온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please sit down.
예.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는 여러분들 이제 챌린저입니다. 챌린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GPI 소속 정혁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재밌겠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모신 이유는 지금 빼앗긴 구글 플레이 포인트 100만 포인트를 회수하기 위해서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은 제가 초대한 이유 바로 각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인데요. 각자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 자기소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정잉이고요. 이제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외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그리고 표정을 담당하고 있는 밀리 멤버 츠키입니다.
네. 츠키 씨, 우정잉 씨, 츠키 씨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저는 여기 분위기 메이커를 맡은 숏박스 채널을 운영 중인 개그맨 조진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다.
근데 일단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우정잉님께서는 우리 집 정수기 얼음 나온다행의 준말이신 우정잉님 맞으십니까?
맞습니다.
아, 여기서 전문가의 분야가 나오네요. 정보 처리 기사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자격증을 갖고 계시네요.
맞아요. 기사 출신이에요.
전략 게임의 최고의 전문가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좋다, 좋다.
MBTI INFP. 아, 특히나 여기 밑에 지금 약올림 자람이라고. 어? 어? 얄미워.
할 수 있어요.
화나, 화나. 벌써 화난다.
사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기술입니다.
가장 필요합니다.
왜냐? 원래 게임할 때는 얄밉게 하고 킹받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전문가 지성님, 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츠키님 같은 경우에는 본명 후쿠토미 츠키, 오사카 출신, 메인 댄서로서 ENFP의 재기발랄한 활동가, 텐션을 담당하고 있군요.
はい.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츠키님께서는 승부욕이 많이 있으십니까?
텐션. 승부욕 진짜 많습니다.
아, 얼마나 예를 들어
진짜 진짜 이만큼.
와, 이만큼.
표정으로 친다면은 액션을 한다면 알겠습니다. 사실 여기도 표정 부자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조진세님, 대한민국 2016년 KBS 공채 31개 개그맨 현 웃김표에서 숏박스로 현재 구독자 191만 명.
지금 192만 명이 돼요.
아, 190만 명. 아, 나날이 떡상 중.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밑에 비고로 보니까 버튼을 한 번 더 누를 수 있는 턱을 갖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긴 턱을 갖고 있어서 남들보다 유리한 전략 게임을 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확실히 10손가락보다 11손가락이 훨씬 더 빠르니까 또
왼쪽으로 움직이고 오른쪽으로 공격을 하고 스킬 쓰고 이런 스킬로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대박이야.
당신을 멀티플레이어 전문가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만들어주는
이제부터 우리는 팀입니다. 저의 지시에 맞춰서 프로그램된 트레이닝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 프로그램된 트레이닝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절대 지쳐 쓰러지지 마시고 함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는 으쌰으쌰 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우리는 팀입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네네.
네. 자, 여러분들은 42일간의 저와 함께 트레이닝을 할 겁니다. 매주 수요일에 다시 모여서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 여러분들을 사실 모시기 전부터 상대방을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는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자, 모두 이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총 42일의 시간 동안 강도 높은 트레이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 GPI 분석 결과 상대와의 대결은 4개의 게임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각 게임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무한의 계단, 브롤스타즈, 아스팔트9 레전드입니다. 저희 GPI는 해당 게임 실력 향상을 위해 4개 RPG 게임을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쿠키런 킹덤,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마지막으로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입니다. 구글 플레이 챌린지 기념 특별 혜택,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무한의 계단, 브롤스타즈, 아스팔트9 레전드, 디아블로 이모탈, 쿠키런 킹덤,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열심히 트레이닝하여 부디 빼앗긴 구글 플레이 포인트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와.
고마워요, 마틸다.
오, 마틸다인가 봐, 이름이.
저희의 최첨단 프로그램 AI 마틸다입니다.
아, 저분이 마틸다인가요?
맞습니다.
마틸다 안녕.
자, 얘기 들었다시피 저희는 총 4개의 대결 게임과 4개의 RPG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4개의 게임은 이 핸드폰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나머지 4개의 게임은 저희가 최첨단으로 준비한 이 바로 구글 플레이 게임즈를 플레이할 수 있는 최첨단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와.
다시 한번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지금 4개의 대결 게임과 4개의 RPG 게임이 나왔습니다. 혹시 뭐 해보신 게임 있습니까? 뭐
아스팔트.
거의 다 해봤어요, 진짜.
아, 거의 다.
무한의 계단도 해봤고.
저는 RPG를 좀 많이 하기도 했었고,
그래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대결 게임 4가지로만 정하겠습니다.
그중에 가장 자신 있는 거는 무한의 계단으로 하겠습니다.
본인이 예상하는 점수는 그럼 혹시 어떻게 되는지?
저는 적어도 1500 정도는.
1500 정도.
진짜요?
아.
약간 후회하는 얼굴인데? 약간 후회하고 있는데?
야, 1500이면은 거의 랭커인데.
잠시만요. 제가 제 공을 하나 더 붙인 것 같아요.
아, 150.
150으로 하겠습니다. 150으로 하겠습니다.
아.
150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줄었어.
아, 왜냐면 제가 그 랭킹 1등 그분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기준치가 너무 높아져 있었나 봐요.
아.
빙의 됐구나.
네.
여러분들, 게임 실력보다 저희가 중요한 게 있죠. 바로 팀워크입니다.
아, 팀워크 중요하죠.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세요. 자, 그럼 마틸다.
릴레이 몸으로 말해요는 출제자가 문제를 보고 몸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3명이 답을 맞춥니다. 정답을 맞추면 다음 사람이 출제자가 되어 새로운 문제를 냅니다. 이런 식으로 릴레이로 제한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맞추면 됩니다. 그럼 건투를 빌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것도 걸지 않으면은 참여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줄을 서가지고 힘들게 구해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쪼꼬슈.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게임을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이번에 1분 동안 총 10문제 중에서 6가지, 6개 이상 맞추게 되면은 이 쪼꼬슈를 먹을 수 있습니다.
와.
쪼꼬슈.
자, 문제 주세요. 살금살금. 장애물.
오리걸음.
계단, 계단.
계단?
계단.
무한의 계단.
진짜요?
아, 계단, 계단.
계단, 계단.
고! 살금살금, 살금살금. 놀랐다.
반민초.
공포영화.
잘 모르면 패스해야 돼. 공포영화.
공포영화, 공포영화. 오, 어떻게?
아, 나만 모르.
나무늘보.
나만 모르.
나무늘보.
나만 모르.
다음.
잘한다.
렌즈.
렌즈? 카리스마. 눈빛?
눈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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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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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도마뱀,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에?
네?
창문.
창문.
텔레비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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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 게임.
3, 2,
네모예요.
노트북.
선물.
구글 플레이 게임즈.
뭔데? 아, 네모가 뭔데?
네모.
이게 뭔데? 큐브가 뭔데? 네모. 큐브 뭔데?
네모 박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아니 이게 설명이 뭔데?
네모의 꿈.
이게 네모나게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데 이게.
조진세.
조진세 난 세모가 이거 네모가 뭔데 이게 도대체?
찰칵 찰칵. 내 박스에 저장. 지금 합산 결과 총 5개의 문제를 맞췄다고 합니다.
아, 5개.
5개.
이렇게 해서 이 초코슈는
반인데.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싫어.
그러면 안 돼요.
싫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몸풀기 게임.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까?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서
좋습니다.
좋아요.
6개.
네.
좋습니다. 6개 그러면은 해서 6개 이상 맞추면은 서로 나눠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꼭.
자, 그럼 다시 한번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겠습니다.
오리. 코끼리? 공룡. 공룡. 공룡.
밥, 밥, 밥. 도시락.
식단.
젓가락.
식판.
임플란트. 껌. 아, 양양.
먹방, 먹방.
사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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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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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바나나.
고릴라.
뭐야, 뭐야.
원숭이. 오랑우탄.
쭈쭈바, 쭈쭈바. 아이스크림.
돼지바.
배탈, 배탈.
돼지.
원숭이, 오랑우탄. 오랑우탄, 원숭이.
팬더, 팬더, 팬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원숭이 같아.
아니야, 아니야. 생긴 게 그래서 그래.
아야, 아, 이 망할 놈들아. 패스. 패스 얘가 어떻게 맞춰?
하트, 사랑해.
하트. 사랑해.
나도 사랑해. 홍, 홍, 연인.
사랑, JP, eye contact.
뭐야, 나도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한다고.
왜 이렇게 쓰담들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창문에서 이렇게 왜 해? 자꾸 이게.
아,
퐁.
세 문제 맞췄다 1분간?
싫어.
근데 5개, 3개를 합치면 8개 아닌가요?
그런 긍정적인 것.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맞습니다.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10개의 문제를 나눠서 8개를 맞췄습니다.
네.
역시, 역시.
역시 우리 팀워크 안 맞는 게 아니에요.
역시. 우리 너무 좋아요, 팀워크.
네. 너무 잘 맞아요.
안 맞는 게 아니에요.
최고다, 최고.
이것도 팀워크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누군가가 이런 제안을 했을 때 부정하지 않고 함께 할 수 있는 것.
아, 교훈이 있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씩 떨어주세요.
먼저 드십시오.
아, 먼저 보세요.
이겁니다.
먼저 드십시오. 먼저 드세요.
이거예요.
먼저 드세요.
이거예요.
먼저 드세요.
이거예요.
전 안 먹어도 괜찮아요.
좋습니다.
드셔도 돼요.
아, 잠시만요. 신발끈이 풀렸어요.
아이, 괜찮. 나도 같이 이런.
이게 팀워크입니다.
진짜
역시
아름다워요.
감동적이야.
이게 팀인 것 같습니다.
눈물 날 것 같아요.
이게 팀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의 팀워크를 확인해 된 겸, 이제 또 중요한 또 시간이 있죠.
아름다워요. 감동.
우리의 게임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 박스 이더블 하면서 서로의 게임 실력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좋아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어떤 게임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플레이할 때 박스가 보입니다. 빨간색 박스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동은 상하 좌우, 하지만 뒤로는 가지 않습니다.
옮겨주고,
내가 정확한 위치에 박스를 놨다 그러면은 눌러주시면은 슝! 이 박스 같은 경우에는 빈 박스 어떻게 한다? 배송할 수가 없죠. 옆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블랙박스 이거는 로켓 배송입니다. 엄청 빨라요.
어? 뭐야? 아, 이거 못 보내. 아!
이렇게 바로 끝나는 거예요.
와.
이게 시급이 좀 더 셉니다.
아, 이거 확실히 세긴 해.
네, 시급이 좀 더 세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와.
자, 그럼 우리 진세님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시죠.
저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러면은
와,
파이터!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레벨 5!
그렇죠. 레인보우에다가 그렇죠. 쳐주고 밀어주고.
자, 바로 옮겨주고.
아, 파란 박스.
자, 못 옮겼네요. 잠시만요.
자, 말렸어요, 말렸어요, 말렸어요.
잠시만요. 말렸어요. 잠시만요. 이거 너무 말렸어요. 잠깐만요.
정 안 되면 턱 써도 돼요.
아, 잠깐만. 턱 버려. 가. 너 일로 와. 됐어. 자, 마지막 턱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안 보내주세요. 잠깐만. 턱이 인식이 안 됐어요. 잠시만요. 아, 이거 뒤로 안 보내줘요.
자, 뒤로 안 보내지니까 박스를 앞으로 보내야겠죠.
잠깐만요. 아, 앞으로 보내고 잠깐만.
박스를 보내, 이대로 갑니다.
박스를 보내고 잠깐만. 이거 갑니다.
갑니다. 저거 지금 길 잃었습니다.
지금 안 되는군요. 안 돼요, 지금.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바로 가셔야죠. 자, let's go!
잘해야 돼, 츠키야.
가 어떻게 보입니다.
로켓 배송.
로켓 배송!
로켓 갔다.
로켓 배송 한번 가나요?
열어버렸어.
자, 아하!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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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하나 보냈어요. 하나 보냈어요.
아.
업체에서 계약 끝냈대요. 아, 아쉽습니다. 자, 이제 바쁘니까 코인 안 먹죠.
가지 마시고, 가지 마시고, 빠르게, 빠르게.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아, 어려워요.
자, 밀어주고 박스 옆으로 더 내주고 노란 색깔 옆으로
옆으로 던져주고, 노란색 해주고,
그렇지!
보내고 바로 파란 색깔.
빠르게, 빠르게.
그 다음에 위로 보내고 파란 색깔 앞으로 보내고.
하나 보내고, 하나 보내고, 하나씩 더 보내고, 하나씩 더 보내고.
아,
진짜 그래도
좋았습니다.
와.
베스트 스코어. 오케이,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갑시다.
아, 바로 가시죠.
갈게요. Let's go.
자.
오케이.
아,
익스프레스!
와, 와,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도전.
아, it's the 로켓 배송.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오!
뭐야? 뭐야? 아이, 너무, 이거 너무 쉽잖아. 너무 쉽잖아. 점수 미쳤다.
와!
감동이에요.
아, 임파서블!
Amazing.
와.
Impossible. Oh my goodness.
그리고 앞으로 가야죠. 파란색 앞으로 먼저 보냈어야죠.
아.
아, 저기서.
아쉽다.
와, 근데 아까 똑같은 애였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똑같은 했어요.
아, 여기가 어렵네요. 네, 두 줄이라.
와, 근데 어렵긴 하다.
아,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대박.
아, 재밌어요.
역시 너무 재밌다, 근데.
자, 여러분들의 게임 실력 아주 잘 봤습니다. 팀워크도 훌륭하고 게임 실력도 아주 훌륭했는데요. 자, 그럼 이 게임 실력과 팀워크를 토대로 각자 훈련할 RPG 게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테리라?
여러분들은 디아블로, 쿠키런 킹덤, 서머너즈워, 던전앤파이터 4개의 게임을 각자 지정받고 해당 게임 파악을 내일까지 수행하시면 됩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정혁, 쿠키런 킹덤 츠키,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조진세, 마지막으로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우정잉입니다. 내일 게임 실력 향상을 위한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디?
여러분들 안녕!
마틸다?
난 여러분들을 이렇게 모이게끔 만든 장본인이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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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뭐야?
내가 이런 대결의 장을 만든 이유는 별거 없어. 단순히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을 뿐이지. 그래서 말이지, 내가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혜택을 주려 해. 바로 너프 찬스라는 것인데, 해당 찬스를 발동하면 게임 중에 나를 방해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런 혜택을 주는 이유는 따로 없어. 그저 이 게임을 더욱 흥미롭게 즐기고 싶은 요소 중 하나일 뿐이니까.
뭐야?
아니
하지만 원한다고 바로 주는 거 아니야. 너프 찬스를 얻기 위해선 내가 제시하는 미션을 성공해야 돼.
미션.
미션은 총 3개의 난이도로 나뉘고 난이도에 따라 가질 수 있는 너프 찬스도 더 강화되지. 미션은 이런 식으로 내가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와서 알려줄게. 그리고 결선 때 어떤 방식으로 대결을 진행할지도
오, 속상해.
뭐야?
아, 참고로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이 음성은 녹음 파일이야. 대화는 없다는 것이지. <laughs> 그저 내가 만든 판대로 따라오면 돼. <laughs> 그럼 행운을 빈다. 굴러.
다음 주.
이거 exactly. 이거 쇼쇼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죽었어요.
저기 계산 좀 해주세요. 이게 맞아요. 우정희님, 왜 그러셨어요?